김경응의 인생 스케치. 그래도 지금까지는 형님이 오랫동안 매일같이 어머님 곁을 지켜줬다고 생각해서 가만히 있었는데 상황이 이렇게 돌아오고 나니 이제는 들고 일어나야겠다고 생각을 했습니다. 그때부터 저는 시어머니와 형님을 분리하기 위해서 더 어머니 옆에만 있었고 어머니께 형님이 어떤 식으로 어느 정도의 세월 동안 세뇌를 시킨 건지 모르겠지만 하나씩 하나씩 어머님 스스로 하실 수 있도록 자존감도 높여드리고 너무 기죽어 살지 말라고 꾸준히 말씀을 드렸죠. 어머니는 처음에는 너무 그러지 말라고 저를 말리기도 하셨지만 지난번 세입자들의 이야기를 직접 들으신 것도 있고 점차 제 말을 듣고 조금씩 마음을 다잡으신 것 같았습니다. 하지만 아주머님도 있고 하니 제가 형님을 아예 어머님과 떨어뜨려 놓을 수는 없었죠. 하다못해 납득할 만한 사유를 대서 분가라도 시키고 싶었는데요. 그렇게 매일 신경을 곤두세우고 형님을 관찰했습니다. 적을 알고 나를 알면 백전백승이라고 하니 적에 대해서 알아가면서 때를 기다렸고 마침 좋은 기회가 오고야 말았습니다. 하루는 어머님도 방에 들어가 쉬고 계셨고 저는 주방 뒷문으로 들어와 분리수거를 하고 있었기 때문에 현관으로 들어오는 형님은 제가 주방에 있는지 몰랐나 봅니다. 누군가는 분주하게 통화하면서 집으로 들어오더라고요. 그리고는 어머니 방문을 슬쩍 열어보고 어머니가 주무시는 걸 확인하고는 주방에 놓지도 않고 바로 거실 소파에 발라당 누워서 마저 통화를 하고 있었습니다. 저는 왠지 모르게 숨소리를 죽이고 형님이 전화하는 소리를 듣고 있는데, 아, 정말 이놈의 집구석 요즘엔 그냥 하나하나 다 마음에 안 들어. 동서가 들어오면은 좀 편해질까 싶었는데 오히려 방해만 되고 그냥 빨리 내쫓아 버려야겠어. 형님의 목소리가 들렸습니다. 그리고 이어질 대화의 내용들이 어떠할 것이란 건 짐작이 가더군요. 일단 저는 혹시나 하는 마음에 핸드폰 녹음 버튼을 눌러 거실 쪽으로 향해 소리가 잘 들어가도록 했습니다. 이어지는 대화에서도 시어머니 뒷담화, 아주머님 뒷담화, 그리고 제 욕까지 하루아침에 쌓인 게 폭발해 다 나오는 게 아니라 그냥 평소에도 꺼리낌 없이 우리들의 뒷담화를 저리도 신나게 하고 있었던 것 같았습니다.
그리고 급기야 형님은 선을 넘는 말까지 꺼내더군요. 조금만 기다려. 나도 이제 슬슬 정리하려고 했어. 재산분할 유산 상속 같은 것만 유리하게 잘 준비되면은 받을 거 잘 챙겨받고 이 집이랑 볼일 없을 거야. 조금만 기다려. 그때였습니다. 밖에 누구 있니? 어머니께서 잠에서 깨셨는지 부르는 소리가 들렸습니다. 그러자 형님은 통화 중이던 전화를 서둘러 끊고는 안방으로 들어갔어요. 아마 어머님의 반려견 해피한테 사료를 좀 주라는 것 같았습니다. 네, 어머님, 제가 잘 챙겨줄 테니까 걱정 마시고 저녁 식사 전까지 좀 더 주무세요. 그리고 현관을 나가면서 못다한 듯 마저 통화를 이어서 하면서 밖으로 나갔습니다. 전 거실로 나가서 형님을 관찰했죠. 형님은 마당에 나가서 의자에 앉더니 해피의 사료를 그릇에 담아주고 해피가 먹고 있는 그릇을 발로 툭툭 건드리면서 재밌다는 듯 전화 통화를 하며 웃고 있는 겁니다. 해피는 어머님 집안에서 키우던 커다란 리트리버인데 어머니 호흡기에 좋지 않다면서 형님이 마당으로 내쫓았죠. 그렇게 순하고 말 잘 듣고 사람 좋아하는 개가 형님 때문에 쫓겨나서 마당에서 목줄에 묶여 사는 걸 보니, 그리고 어머님이 좋아하는 개인 줄 알면서도 형님이 태연하게 해피를 약 올리는 모습을 보니 그 모습이 마치 시어머니를 대하는 형님의 마음 그대로인 것처럼 보였습니다. 보다 못한 제가 현관문을 벌컥 열고 말했죠. 형님, 지금 해피한테 뭐 하시는 거예요? 형님은 통화 중이던 핸드폰을 내리고 해피의 밥그릇에 발을 떼더니 되려 저에게 어디 어른에게 큰 소리냐며 화를 내더군요. 왜 멀쩡히 밥 먹는 애 그릇을 가지고 약 올리세요? 제가 소리를 치자 털이 꼬질꼬질한 해피는 자기가 잘못하기라도 했다는 듯 꼬리를 내리고 저를 올려다보며 눈치를 보더라고요. 아니, 동서가 거기서 왜 나와? 그리고 개랑 놀아줄 수도 있는 거지. 뭘 그런 거 가지고 목소리를 높여? 감히. 형님은 화를 내며 저에게 소리쳤고 어머님도 마당에서 나는 시끄러운 소리를 들으셨는지 불편하신 몸으로 힘겹게 마당으로 나오셨습니다.
일단 저녁 식사도 준비해야 했고 어머님이 나오셔서 그 상황은 그렇게 마무리가 되었는데요. 그날 저녁 식사를 마치고 다 모인 자리에서 전 낮에 형님이 통화한 내용을 녹음한 것과 해피의 밥그릇을 발로 엎으면서 웃고 있는 형님의 영상을 보여드렸습니다. 어머님도 남편도 놀라는 표정이었지만 가장 놀란 사람은 아주머님이었습니다. 얼굴이 빨개진 형님은 그런 거짓말 믿지 말라고 어머님에게 빽소리를 지르고는 제 뺨이라도 때릴 것처럼 저를 노려보며 씩씩대다가 당신 나랑 얘기 좀 해 하며 형님의 팔을 잡고 바깥으로 나아가시는 아주머님을 따라 문 밖으로 끌려나가듯 나가버렸습니다. 어머님은 너무 놀라셔서 쓰러지시는 걸 남편이 얼른 붙잡아 드렸습니다. 그리고 전 어머니께 물 한 잔 갖다 드렸어요. 그날 아주머님과 형님은 대판 싸우셨고 형님은 그날 집으로 들어오지 않았습니다. 저는 아주머님께 형님이 평소 어머님을 집안에만 가두려고 한 것, 어머님의 건물의 월세를 마음대로 올린 것, 형님의 전화통화 내용 등 여러 정황을 정리해서 다 말하고 보여드렸습니다. 아무리 착한 아주머님이라도 이 시점에선 얼굴이 빨개지도록 화를 내지 않을 수 없었죠. 아주머님은 처음에는 이 모든 상황이 믿을 수 없다고 했지만 이제 와서 생각해보면 그동안 형님이 한 모든 행동들이 다 지금의 결과를 놓고 보면은 하나하나 끼워 맞춰준다고 생각했습니다. 최근에 어머니 건강이 안 좋다면서 만일을 위해서 유산 상속도 변호사를 불러서 정리하라고 시어머님과 아주머님을 독촉하고 있었다고 하더라고요. 남편과 제가 진지한 태도로 이야기하자 아주머님은 모든 게 그럴 수 있겠다면서 점차 납득을 하시더라고요. 하지만 바로 이혼하는 건 섣부른 판단일 수 있으니 우선 분가를 하겠다고 선언을 하셨습니다. 그랬더니 어머님도 고개를 끄덕이시면서 더 이상 형님과 못 살겠다며 아주머님에게 분가하라고 명령을 하셨지요. 오랫동안 참고 형님의 치밀한 계획대로 살다시피 하신 어머님이 강해지신 모습을 보니 안도의 마음이 들더라고요. 형님의 빈자리를 느끼시지 않도록 제가 더 어머니께 잘하겠다고 말씀드렸습니다. 그 후 아주머님과는 화해를 했지만 차마 어머니에게 찾아오지 못한 채 나가서 살게 된 형님네는 한번 금이 간 관계는 회복되지 못하고 매일매일 아주머님과 다퉜고 추악한 실체를 알게 된 아주머님은 더 이상 형님을 너그럽게 봐주지 않았습니다. 게다가 형님네 분가 후 저와 남편이 어머님과 함께 지내게 되면서 어머니의 몸 상태가 하루하루 좋아졌거든요.
저는 일주일에 서너 번은 어머님을 모시고 가까운 공원으로 산책을 다녔고요. 어머님이 좋아하시는 건물 상인들과도 가끔씩 모시고 가서 어머님이 전처럼 다시 세입자분들과 친구처럼 지낼 수 있게 도와드렸습니다. 어찌 보면 제가 어머니께 대단한 약을 드린 것도 아니고 그저 말 상대도 많이 해드리고 같이 드라마 보면서 욕도 하고 강아지와 산책도 하고 공원 산책도 다니고 곁에서 친구가 되어드린 것뿐인데도 어머님의 건강은 날이 갈수록 좋아지셨지요. 아주버님은 끝끝내 형님과 화해하지 못하고 크게 싸우고 이혼을 하셨어요. 형님이 위자료를 많이 요구하긴 했지만 법정 싸움으로까지 이어지다가 돈도 많이 들고 피곤한 싸움에 형님도 잘한 게 없었던 만큼 적절한 선에서 합의하자고 해서 위자료를 주고 정리했습니다. 회복된 어머니의 변화에 남편은 물론이고 아주버님은 그동안 회사 일만 신경 쓰느라 자신이 어머님과 집에 관심이 소홀했다고 미안하다고 고개를 숙이셨어요. 어머님은 아버님 사별 후 우울증이 있으셨는데 아무런 심리적인 해결도 못한 채 집에서만 계셨고 몸이 약해서 집 밖에 나갈 수 없었던 게 아니었고 형님에 의해서 점점 더 사람도 못 만나고 강아지도 떼어놓고 운동도 못하게 하고 모든 걸 차단해버리니 점점 갈수록 쇠약해지신 것이었죠. 이제는 예전처럼 기력도 되찾으시고 저와 세입자분들과 둘러앉아서 고스톱도 치시고 좋아하시는 트로트 노래도 함께 부르시며 나날이 젊어지는 모습이 참 보기 좋으세요. 방 안에서 벗어나시고 집에서 벗어나시고 점점 활동 반경을 넓히신 어머니는 얼마 전에는 그토록 원하시던 어머님 고향 남해에도 같이 다녀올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 전 다음 날이면 아이를 출산합니다. 아주버님이 결혼한 4년 동안 손주를 보고 싶어 했던 어머니께 형님은 아이도 가질 생각조차 없었다고 합니다. 지금은 어머니께서 누구보다 뱃속의 아이를 보고 싶어 하세요. 이제 형님이라고 부르기도 싫은 그 여자도 없어졌으니까 앞으로도 좋으신 어머님과 건강하게 오래오래 우리 가족끼리 행복하게 잘 살겠습니다. 지금까지 제 이야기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십시오. 여러분의 사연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내용은 제한이 없고요. 구독과 좋아요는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